안녕하세요, 본이입니다. 오늘은 빡겜 4분, 예능 4분을 나눠가지고 차이점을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.
Free energy!
I found where my demons dwell. My own little nightmare, I call it hell. Oh well, time to get back up, climbing and climbing. I'm done is right, is what I tell myself, so I can feel something else. Yeah, I guess I had my bad days. Doesn't mean I lost myself. Where were you when my heart was on the ground? I thought Proof that you would stick around. I guess time stands still, a king without his crown. I'm breaking, you fake it, girl. You never made a sound. Away, I'm tired of the
I can finally breathe again.
평소 본인의 플레이를 로리로리로리. 뭐야 이거 개오랜만이다. 2년 전에 들었던 건데 와, 시간이 벌써 잡아버렸고 골까지 아! 도망가. 아니 가즈키고 이속 좀 높여보려 했거든. 근데 보니까 그냥 돌아가는 가젯이야. 삥삥 돌아가는. <laughs> 나이스. 이 가젯 괜찮은데 은근 재평가해야겠는데. 버프 먹고. 이렇게 궁극기 실수지만 남겨둡니다. 지져버려 그냥. 슉.
꼬레.
얘들아 우리 집중하자, 집중. 바로 사정거리 아니면 지져주고 피하고 올라가서 가서 나이스. <laughs> 야 방금 야 한 번에 4,000딜이 왜 들어가? 왜 두 개가 맞아? 야 이거 좋다. 여러분 이거 안 쓰는 가젯인 거 정정할게요. 개 좋네. 나 이거 파워리그에서 한번 써봐야겠다. 한번 새로운 빌드를 만들어보자고. 하이스트도 괜찮을 것 같은데.
하이퍼차지.
아! 야 하이퍼 차진 너무하잖아.
나도 하이퍼차지.
보여줘. GG. 지금 브롤볼 다 3인큐밖에 없어가지고 편하게 하려고 잼그랩 왔습니다. 사이드 먹고 돌아서 한 대만 때리면 돼. 한 대만. 한 대. 나이스. 분노 찾고 여기서 들어오면 리얼 깡따구 대박인데? 응, 그 정도는 안 되지. Come on, come on, come on. 궁극기로 막아버리고. 야, 왜 거기로 가? 날 막아줘야지. 이러려고 소환한 로봇들이 아닌데. 애들 폐기 한번 해야겠다. 그렇지, 풀분노 계속 유지해줍니다. 애쉬가 또 사기란 말이지, 캐리할 때. 때리고 내려가면 어쩔 건데. 못 맞추죠. 카우볼. 카우볼 파에 다 돼버렸죠. 궁극기 막아주고. Come on 진. 카울 피해주고 파에 다 돼버렸죠. 아, 앞에서 맞으면 파해가 안 되지. 피하고. 그렇지. 오케이 오케이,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. Nice nice nice. 진아, 너가 끌리면 여기서 다 말짱 도루묵인 거 알지? 그랩 제거. 얘만 살려, 얘만 살려. 나이스. 오, <laughs> 형, 다행이다. 아, 아, 아. <laughs> 나이스. 온도 차이가 느껴집니까? 느껴졌다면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